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서울대 병원에서 한날 오후 8시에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난 특별한 사건이 벌어졌다. 간호사 항에서 보기 드문 풍경이 펼쳐졌는데 그 주인공은 일반인이 아닌 매력이 넘치는 가수 김호중이었다. 그의 손에는 피에 젖은 옷 한 벌이 들려 있었는데 그 옷의 주인은 바로 길에서 넘어져 심한 상처를 입은 할아버지였다. 이 일은 매우 예기치 못했던 사건이었다. 김호중은 그날 평소처럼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길에서 넘어져 심한 상처를 입은 할아버지를 발견했다. 할아버지의 옷은 피에 젖어 있었고 그의 보조가 매우 약해 보였다. 김호중은 주저없이 그의 옆으로 달려가 도와주었다. 비록 우연히 그 장면을 목격한 것일지라도 김호중은 즉석에서 판단하여 할아버지를 병원으로 데려갔다. 가는 도중에 할아버지의 피 묻은 옷을 벗겨주었고 이 모든 일련의 사건들은 김호중의 빠른 판단력과 용기를 매우 잘 보여준다. 그는 할아버지의 상황을 빠르게 이해하고 즉시 대처하여 그의 생명을 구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병원에 도착하자 할아버지는 입 옆 상처에 두 바늘을 꺼내야 했다. 김호중은 병원비를 내주고 상처를 치료받은 할아버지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다. 그러나 그 시간 동안 할아버지는 계속 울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살아왔지만 김호중과 같은 착한 사람을 만난 것은 처음이었다. 할아버지는 손에 잡히는 대로 줄 수 있는 것이 없어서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눈물을 흘렸다. 김호중은 이에 웃으며 할아버지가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는 게 제게 가장 큰 보답이에요 라며 답했다. 김호중의 따뜻한 말에 병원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감동해서 눈물을 흘렸다. 김호중의 이런 인간적인 모습은 참으로 존경스러웠다. 그는 자신의 일과를 잠시 중단하고 남에게 도움을 주는데 주저하지 않았다. 이 이야기는 김호중의 무자비한 성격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는 자신의 행동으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데 기여하였다. 그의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는다. 김호중은 이어서 자신이 처음으로 화보 촬영을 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16일 방송된 TV 조선대에서 그의 노래 효도에 나선 티오피스의 모습이 그려졌다. 그는 그의 성공적인 노래 경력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에게 힘을 주고 있다.